안녕하세요. 같이투자 with stock TV입니다. 요즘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. 매매가 뜻대로 되고 있지 않다. <clears throat> 이제 적금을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건지. 지금 이제 주식도 역겹고 코인도 역겹고, 에? 그냥 다 역겨워요. 진짜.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. 다 역겨운 시장이고, 비트코인 3600을 갔다가 4500까지 올랐었네요. 한번 좀 반등 주는 척 하다가 다시 또 꼬라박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들고 계신 분들 힘내시고요. 저는 한 1000만 원까지 열려 있다고 보기 때문에 아직도 빠질 자리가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. 비트코인은 너무 급하게 오른 게 아닌가. 하지만 이제 끝나진 않을 거예요. 이 시장 자체가 끝나진 않을 테고 좀 내려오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고, 이 스펙 중에 이제 마지막 스펙이죠. 삼성 머스트 스펙이 이제 last SPAC이 될 것 같아요. 얘가 이제 뒤지면은 다 같이 스펙주가 또 다 같이 뒤졌다가 나중에 또 개떡상을 하는 그런 시장이 연출될 것 같은데, 아니 이거는 좀 심한 거 아니냐고. 이 3분봉이 이게 뭡니까? 이게 이 막판에 이거는 뭐야 이거. 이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? 이 주포가 여기 진짜 술 먹고 드라이빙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조금 너무했지 않나? 이 개미를 꼭 이렇게까지 털어야 했냐? 정말 <clears throat> 좀 살살 하세요. 좀 같이 올라가세요 그냥. 저는 이거 하면은, 예? 머스트 스펙 하면은 지금 심장이 너무 떨릴 것 같아가지고 이거 못하겠고요. 우리 강심장 형님들 화이팅입니다. 내일 갭 한 15% 떠가지고 또 쭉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 보여주길 바라고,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? 이 3분봉을 보세요. 이거 의미가 없어요. 이거 얘네 그냥 지 마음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거는 분석하는 의미가 없다. 그냥 10,000원만 잘 지지를 해주면 15,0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, 20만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. 여기 4,000원 대비해서 이게 4,000원으로 보이지만 이 스펙이 지금 2,000원이 공모가란 말이에요. 이 그냥 따상한 거 아니야, 따상. 따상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2만원만 가도 지금 10배다, 10배. 10배이기 때문에 2만원까지. 근데 힘을 보면은, 힘과 이 개미 터는 걸 보면은 2만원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지만 별로 매매를 하고 싶지 않아요. 매매를 하고 싶지 않고 구경만 하는 용도로 내일도 구경을 가야 되겠다.
어쨌든 이 머스트 스팩을 끝으로 스팩주가 다 꼬라박을 것 같아요. 삼성 스팩도 그냥 던졌습니다. 진짜 좀 짜증나가지고, 아니 뭐 그냥 수익 줄 때 챙기라는 건지, 아니 좀 진득하게 들고 있을라 하는데 뭐 올라 하면은 뭐 투자 주의 예고 이런 거 뜨고 단일가 예고 뜨고 이러니까 승질이 나서 진짜 좀 힘든 시장이네요. 그리고 이제 스팩을 털고 네이처셀을 탔어요. 홀린 듯이 타졌어요. 그냥 난 몰라. 난 안 눌렀는데 얘가 들어와 있더라고. 얘가 지금 내 계좌에 들어와 있어요. 네이처셀이. 월봉. 아씨, 이거 되나? 저기 18년도 저기 2년 만에 뭐 비트코인도 뭐 한 3, 4년 만에 저기 고점 뚫고 날라갔지 않나? 우리 네이처셀도 6만원 뚫고 뭐 좀 더 가주나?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알바이오가 대주주가 됐죠. 알바이오 형님들이 지금 작업을 제대로 치고 있는 건지, 이 5만원만 넘으면은 이거는 진짜 이거 뚫고 간다는 거거든요. 5만원. 아, 좀 6월 지켜봐야 될지. 이 전고를 뚫을 때 같이 따라 들어갔어야 되는데, 아니 이거 움직임이 너무 얘도 좀 그래요. 움직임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쏜단 말이야. 그냥 좀 네이처셀에 좀 한 이번 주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되나. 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진짜 지쳐요. 네이처셀은 그래도 좀 많이 해먹었잖아. 저 앞에서 많이 해먹었으니까 또 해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좀 양봉 개수가 너무 많긴 해. 양봉이 지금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9개인데 내일까지 양봉 뜨면은 10개인데 내일은 좀 기대를 덜 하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네이처셀 아무튼 좀 올라주세요. 아니 이거 상한가 갈 것처럼 하다가 왜 내가 산 거는 꼭 상한가를 못 말아. 이렇게 갈 것처럼 하다가 또 꼬라 박는 거야. 아, 정말 짜증나는 시장입니다. 그리고 대한전선이죠. 네이처셀과 대한전선을 동시에 보고 있었다고. 근데 네이처셀 들어가서 대한전선에서 한 10% 넘게 먹을 거를 못 먹었어요. 대한전선도 지금 자리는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뭐 이거 VI 한번 걸라나 이럴 때 고민 없이 네이처셀을 쳐다보지 말고 대한전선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. 뭐 여기서 조금 더 쉬다가 뭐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여기서 이렇게 꼬라 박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. 이렇게 꼬라 박으려면 여기서 왜 이렇게 횡보를 했겠어요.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가다가 5,000원까진 모르겠고 여기 고점은 조금 한 4,500원까지는 <clears throat> 주포가 무난하게 올려주지 않을까.
대한전선 형님들 화이팅입니다. 여기 5,000원, 여기는 조금 너무 급등했을 때 잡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은 좀 들어요. 어쨌든 이 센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오늘 시세가 나왔고, 여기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모으면서 존버를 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포스코 강판이 이 미친 강판이거든요. 예, 여기 좀 세요. 여기 주포가 좀 센데 얘도 이제 팍 올랐다가 옆으로 가다가 여기서 끝나는가 싶더니만 미친 듯이 또 올랐다가 옆으로 가는 중이었기 때문에 요날쯤에 한번 좀 얘기를 드릴까 하다가, 아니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얘기를 지금 드리기가 뭐해요. 이 종목은. 어쨌든 얘도 한번 딱 불 붙으면은 이렇게 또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모멘텀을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뭐 탄력 받아가지고 9만원, 10만원 뭐 갈 수 있을지 좀 궁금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포스코 강판 구경 갈 거고요. 철강 쪽이 좀 좋다고 하면은 얘가 좀 빠르게 치고 나가지 않나. 포스코 강판 화이팅입니다. 그리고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예요. 저기 네이처셀에서 좀 존버를 하다가 넥스트 사이언스를 이제 조금 여기로 좀 갈아타봄직한 차트지 않나. 조금 무섭긴 한데 차트가 좀 무섭긴 한데 네이처셀처럼 또 하다가 2만원을 또 뚫으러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차트예요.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일단 네이처셀에 조금 한 이번 주까지는 좀 있어 봐야 되겠죠. 넥스트 사이언스 지금 갈아타야 되나 좀 고민이 됩니다. 네이처셀 재평단이 지금 25,000원인데 내일 한 1시간 보다가 이거 영 아니다 싶으면 또 뭐 나오던가 해야죠. 뭐 진짜 짱나가지고 진짜 열불이 나서 주식을 하기가 힘드네. 진짜 어려워요, 어려워. 주식 하지마. 주식 코인 왜 합니까? 적금하세요, 적금. 예? 스트레스 받습니다. 이 스트레스와 돈을 바꾸는 거예요. 심지어 돈을 잃을 수도 있어. 이번 월급은 풀 적금이다. 넥스트 사이언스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두산인프라코어와 두산중공업입니다. 얘들도 이제 계속 매번 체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러다가 또 슬슬 좀 하다가 또 쏠 것 같거든요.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서 두산인프라코어가 조금 더 좋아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은 좀 들지만 어쨌든 둘이 다 동시에 같이 갈 거란 말이죠. 두중이 가면은 두산인프라코어가 가고 두산중공업이 또 먼저 가면은 두산인프라코어가 또 따라가고, 어쨌든 지금 두산중공업이 지금 주의를 내일쯤 뗄 것 같은데 내일 떼고 과연 이제 미수 사용이 가능해지면은 조금 한 3만원 위로 시세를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조금 답답해가지고 여기 오늘 탔다가 이제 네이처셀로 갈아탄 거거든요. 그중 지켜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두인도요. 그리고 넥스턴 바이오죠. 넥스턴 바이오 이거 무상증자 해가지고 개떡상을 하고 있는데, 여기도 이거 보면은 이거 지금 어떻게 들어가 이거를, 이거 저는 이제 못 들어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양봉 지금 두 번 나왔고, 좀 빡세지 않나. 지금 들어가기에는 조금 무서운 그런 구간이다. 뭐 네이처셀도 충분히 무섭긴 한데, 그래도 네이처셀은 좀 과거 전력이 있으니까 뭐 조금 한 3만원 위로는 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, 넥스턴 바이오도 내일 좀 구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10,000원만 좀 잘 지켜주면은 또 여기서 바로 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? 바로 갔다가 뭐 조금 눌렸다가 뭐 다시 튀던가, 아니면은 좀 이렇게 좀 횡보하다가 뭐 다음 주쯤에 추가 시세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옵티시스 구경만 하다가 놓쳤습니다. 메타버스, 뭐 가상, 뭐 유니버스 뭐 이러면서 이거 뭐 작전이죠. 뭐 작전이지 뭐 이게 이거를 지금 개인이 지금 할 수 있는 겁니까? 네, 작전이고, 작전이지만 지금 신고가를 뚫었다. 네, 신고가를 뚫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뚫고 2배 왔거든요. 고가 12,950원. 뭐 내일 무난하게 여기 고가 대비 2배 안착할 것 같고, 양봉 3개 <clears throat> 이건 좀 무섭긴 한데 뭐 3만원까지 갈 수 있을런지, 3만원보다 조금 이제 욕심을 좀 덜어가지고 한 27,000원에 분할 매도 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오늘 좀 구경을 했지만 들어가기에는 이 호가창이 너무 빨랐다. 네, 너무 무서웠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뭐 힘은 좋더라고요. 잘 구경했습니다. 이 대유플러스 이 잡주는 얘기 안 할 거고요. 진원생명과학이죠. 네, 진원생명과학이 이 지금 미친 시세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또 슬슬 좀 안 빠지고 버틴다 싶으면 5일선 지금 또 부딪히면은 이것도 사봐야 되나? 뭐 그런 좀 생각이 드는데, 아직 외인이 완벽하게 좀 버리진 않은 것 같거든요. 내일까지는 좀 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지금 170만 주 너무 많이 산 것 같아. 너무 많이 산 것 같아가지고 뭐 내일 조금 뭐 팔았다가 뭐 개인이 받쳐주면은 또 여기서 외인이 사주면서 시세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조금 양봉이 따라가기엔 너무 무서운 종목이고, 그냥 좀 음봉이 나올 때 조금 타이밍이 맞으면은 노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. 오늘 그래도 아래꼬리에서 타였으면 한 5% 이상 수익 났죠.
<clears throat> 진원생명과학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구경하고 있어요. 아직 거래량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계속 좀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지 않나. 과연 이 47,550원을 뚫고 5만원을 갈 수 있을지가 너무 궁금하거든요. 예. 좀 무서운 종목인데 그래도 너무 궁금해. 궁금하면 계속 구경해야죠. 뭐 어쩌겠어요. 그리고 번외로 카카오가 지금 시간에 16만 2,500원인가? 네, 16만원 위에서 안착을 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, 주주분들. 카카오를 제가 <clears throat> 12만 원대부터 봤는데 역시 우량주 존버가 최고입니다, 여러분. 정신건강에도 좋고 계좌도 잘 불어날 수 있다. 지금 삼성 엔지니어링도 내가 2만원에서 2만원이네? 뭐 이러고 있었는데 26,000원이다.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